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알림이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선착순으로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하는 건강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칠만 명을 선착순으로 추가 모집하는데요. 십구 세부터 칠십오 세까지 이곳 주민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내 건강도 지키고 걷기만 해도 일 인당 십만 원을 주는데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누구에게 어떻게 지급하는지 신청 방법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서울시에서 시행하는 손목닥터 구구팔팔 참여자를 칠만 명을 추가 모집합니다. 손목닥터 구구팔팔이란 서울시가 시민의 건강생활 습관 형성과 건강증진을 위해 정보통신기술을 활용해 선도적으로 시작한 스마트 헬스케어 사업인데요. 지원 금액으로는 손목닥터 참여자에게는 건강활동 참여도에 따라 육 개월 동안 일 인당 최대 십만 포인트를 지급하는데요. 걷기만 해도 하루에 이백 포인트를 적립해주고 주 삼 회 이상 꾸준히 걸으면 추가로 오백 포인트를 적립해줍니다. 그리고 건강활동으로 최대 팔만 팔천이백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으며 홈트레이닝이나 명상 등 서비스 참여로 만 천팔백 포인트를 추가로 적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를 서울페이머니로 전환하여 병원, 약국, 편의점 등 시내 십일만여 개 매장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 대상으로는 십구 세부터 칠십오 세 서울시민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서울 소재 직장인, 대학생, 자영업자도 포함됩니다. 이번 모집은 칠만 명을 모집하며 신청 기간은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신청하시면 되며 신청 방법으로는 손목닥터 구구팔팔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 및 문의는 손목닥터 구구팔팔 상담센터로 문의하시면 자세한 정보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걷기만 해도 최대 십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는 서울시에서 시행하는 손목닥터 구구팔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선착순으로 지급하며 내 건강도 챙기고 십만 원도 지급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